주간보호시설을 위해 애써주신 후원자, 자원봉사자, 직원에게 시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시상은 국회의원상, 도의장상, 시의장상, 자원봉사센터장상, 기관장상 순서로 진행됩니다. 국회의원상 실천에 더불어 사는 밝은 사회의원 박광온 표창장과 꽃다발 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.
2018년 12월 21일 수원시의회 의장 조명자. 장 롯데아울렛 광교점 샤롯데 봉사단.
발달 수영님, 내용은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해도 이렇게 수고해주신 관장님을 비롯해서 또 여러 직원 여러분들, 자원봉사자, 또 후원자 여러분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. 18년 남은 며칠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고요. 2019년 새해에는 우리 모두가 함께 가서 더불어 잘 살고 행복하고 그런 따뜻한 세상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들이 수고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여기 오신 분들 모든 분들이 마음과 손과 몸을 모아서 좋은 주간보호시설이 운영되고 우리 함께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수원이 더 따뜻하게 잘 사는 그런 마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장애인 복지과 장애인 시설지원팀장 윤영숙입니다. 저희 수원시에 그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이 9개가 있습니다. 9개 중에서 우리 광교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이 가장 모범적이고 으뜸이고 가장 인기가 좋은 시설입니다. 알고 계시죠? 네. 저희 수원시에서도 여기 원장님이랑 합심해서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광교 장애인 주간시설의 월 저희가 직장인이 모여서 매월 배식공사와 식당 청소, 설거지까지 다 포함해서 매월 하고 있고요.
2019년에는 우리 모두 함께라는 그 단어 속에서 사랑이 넘치는 그런 광교 장애인 주간시설이 되도록 노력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처음에 제가 여기 왔을 때 너무 놀랐어요. 왜냐하면 70명이나 되는 그 우리 발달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우리 시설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또 사고라도 일어나면 어떻게 할까 늘 마음 졸고 조마조마한 하루하루를 보냈어야 했습니다. 그런데도 잘 이렇게 진행이 되어서 이렇게 연말까지 온 것이 얼마나 또 저로서는 참 안심이 되고 감사한 일입니다. 교육이 광교가 빛날 광자 교육할 교자 돼가지고 교육이 빛나는 도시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우리 장애인 주간보호 시설로 인해서 따뜻함이 빛나는 그런 따뜻함을 가르치는 그런 광교가 되면 얼마나 더 좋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아무튼 너무나 많은 도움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내년에는 더 행복한 모습으로 저희들이 또 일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더 좋은 환경에서 서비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우리 직원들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하겠다고 또 감사하다고 일동 차렷 경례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 사진 촬영 한번 하죠.
사진 촬영해.